그러면 이제 이렇게 유기농 브로콜리를 키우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세요?
어, 가장 어려운 거는 일단 잡초.
잡초,
예, 잡초 뽑는 것이 제일 힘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청벌레나 기타 등등 이제 벌레.
아, 벌레.
이게 약을 쓰면은 당연히 죽겠죠. 한 번에 깨끗하게. 그렇지만 이제, 음, 이제 그렇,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진 않아요.
네, 그냥 약 뿌려버리면, 네. 음,
그래서 이제 애들 다 데리고 이제 집 식구랑 해서 밤에, 밤에 다 모여서 랜턴 켜고 벌레 잡아요.
아, 어, 아, 어. 밤에 애들 동원해서 같이 벌레 찾고 그래요?
예, 애들 일당 주면서.
음. 그러면 그렇게 일일이 손이 자, 잘 가는 이렇게 브로콜리 유기농으로 하시고 계시는데, 이렇게 끝까지 유기농을 고집하시는 이유?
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자체가 어, 농약이나 이런 걸 치면은 아무것도 하질 못해요.
네. 음,
그리고 난 애, 아이들이 세 명이나 있는데 애들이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무거나 막 주워 먹어요.
네.
막 주워 먹기 때문에 약을 치, 치면 안 돼요.
음,
그리고 제 생각은 그래요.
음,
먹거리를 만드는 거는 제일 첫 번째 생명과 가장 가까운 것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먹냐 아니면은 먹기 위해서냐 그 차이인데, 일단은 저 몸에 좋은 걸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뭐 중국산 들어가고 농약이 범벅된 거 먹는 것보다는 진짜 우리가 먹을 수, 먹었을 때 우리 몸에 보약이 되는 거, 그런 거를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
음.
네.